아, 여기는 세로로는 지금 혈이 감지가 안 되고 있습니다. 이제는 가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이제 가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주 안타깝게도, 어, 이 집은, 이 아파트는 혈이 없습니다. 그러면 수맥은 어떤지 수맥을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지요. 수맥 탐지봉을 쓰실 때는 반드시, 어, 끝을 아래로 삼십 도 이상 이렇게 내려야 됩니다. 아, 이 X자가 된 게 보이시죠? 이렇게. 그리고 수맥이 있는 데는 이렇게 X자가 돼가지고도 흔들리죠. 이 제가 손을 흔드는 게 아니고 이렇게 흔들립니다. 예, 이쪽에 오니까 더 심하게 흔들리죠. 더 심합니다, 여기는. 예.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X자로 교체가 되고요. 예. 여기 오니까 아주 심하게 더 흔들리는 걸 알 수가 있죠. 다음에는 이제 역시 마찬가지로 또 가로로 가보겠습니다. 예. 여기도 수맥이 아주 강합니다. 예, 다시 이쪽에서 가보지요. 예, 보시는 바와 같이 수맥이 있으면 이렇게 X자로 교차가 돼서 이렇게 흔들리죠. 예. 결론적으로, 어, 이 댁 주인한테는 대단히 죄송하지만은 이 집은 명당의 혈이 전혀 없고 수맥만 아주 왕성한 그런 집이라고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, 에, 수맥을 차단하는 게 동판인데, 동판을 깔아서 수맥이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이건 동판입니다. 두께가 영 점 일 밀리미터입니다. 영 점 일 밀리미터만 돼도 수맥을 차단할 수 있다 그래서, 어, 가지고 와봤습니다. 어, 까시는 방법은 지금 여기 이렇게 매트가 있는데요. 매트를 치우고 매트를 치우고 이 동판을, 예, 이 동판이 마치 벽지 같죠? 예, 동판을 엎어놓으면 바닥에 이렇게 착 붙습니다. 동판을 까실 때는 동판과 동판 사이 이음매를 반드시 겹치게 깔아야 됩니다. 반드시 이렇게 겹치게 깔아야 됩니다. 겹치게 깔지 않으면 그 사이로 수맥 힘이 모아서 같이 올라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동판과 동판 사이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겹치도록 이렇게 해서 깝니다. 그리고 그 위에 장판이나 매트를 덮으면 되죠. 이렇게. 자, 이렇게, 어, 이건 이제 시범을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. 장판도 마찬가지입니다. 장판을 걷고 동판을 이렇게 깔고 장판을 위에다 덮으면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아까 수맥이 있었는데 동판을 깔고 나서도 수맥이 있는지 아니면 차단이 됐는지를 다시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. 음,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는 이렇게 수맥이 지금 작용을 합니다. 이렇게 겹쳐져서 흔들흔들 하지요. 그럼 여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동판 깔은 대로. 아, 네, 이게 떨어지네요. 이렇게 오니까 이 수맥 있는 데서 이게 겹쳐졌는데 X자로 이 동판 깔은 대로 들어가니까 이게 열립니다. 수맥파가 차단됐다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. 다시 예, 수맥 가면은 이게 겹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수맥이 있는 집에는 반드시 이처럼 동판을 까시면 되겠고요. 이 댁은 아까 보신 바와 같이 전체가 수맥입니다. 그래서 우선 침대만이라도 이렇게 동판으로 가려가지고 어, 수맥을 차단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폭 육십 센티미터, 길이는 어, 이 미터입니다. 이렇게 잘라서 석장을 잘라서 어, 겹치게 서로 동판과 동판 사이를 겹쳐야 됩니다.
이렇게 붙입니다. 동판과 동판 사이는 반드시 겹치도록 이렇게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테이프를 이렇게 고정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매트리스를 놓겠습니다. 여기다가 그대로 매트리스를 놓으면은 동판이 밀리죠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테이프로 이걸 테이프로 다 붙여야 됩니다. 주무시는 것만이라도 편안하게 주무실 수가 있죠. 이렇게 하고 혹시 밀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예, 밀리지 않겠죠. 됐습니다. 이렇게 하고 매트리스를 덮어보겠습니다. 네, 이 댁의 그 침대 밑에 동판을 깔아드렸습니다. 그런데 이 모서리에 보니까 이게 동판이 밖으로 나오는군요. 어쩔 수 없지요. 뭐. 이렇게 수맥을 차단하려면 동판을 이렇게 깔고 매트리스를 이 위에다가 이렇게 얹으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가에 좀 보이는 건 어쩔 수가 없죠. 뭐 편안하게 주무시고 건강이 좋으시려고 그러면 뭐 이런 건 감수를 하셔야 됩니다. 그럼 이제 동판을 깔았으니까 수맥이 작용을 이 침대 위에서 하는지 측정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여기 이렇게 지금 X자로 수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교차가 되고 흔들흔들 하지요. 어, 이 안으로 들어가면은 네, 이게 이렇게 열리는군요. 그만큼 수맥파가 지금 이 가운데 가니까 어, 확실하게 열렸습니다. 다시 보시죠. 나오면 이렇게 X자가 됩니다. 여기도 이렇게 X자로 계속 계속 흔들흔들 하는데요.
어, 동판을 깐 그 침대 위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열립니다. 열려요. 다시 나오면 다시 X자가 되고요. 이런 걸로 봐서 여러분, 어, 수맥이 있는 집은 반드시 매트리스 밑에다가 동판을 깔고 그 위에 매트리스를 덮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드렸는데 일주일 정도 생활을 하셨는데 아침에 눈뜨기도 아주 편하고 그전처럼 몸이 가라앉거나 또 힘든 그런 증상이 없어졌다고 하는 그런 반가운 전화를 해오셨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적극 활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